대학교 6개 단과대 연합축제 시너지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6개가 어떻게 6개죠? 예술대. 알겠습니다. 알겠어요. 다 들었어요. 6개 단과대. 학교가 워낙 이렇게 크다 보니까 이렇게 단과대 연합축제도 따로 이렇게 있고 그런가 봐요. 국립대의 위험이네요. 그렇죠? 저는 제가 충남대 처음이죠. 그렇죠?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 보통 이렇게 가끔 대학교 가면 저 아이패드에 저렇게 본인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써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은 저를 응원하시기보다는 저 이진이를
아무래도
정말 99%는 그렇게 생각 안 하시지만 제가 그런 경우를 당해본 적이 있어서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정말 제 아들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 정말 99%는 아니지만 1% 계세요. 그 학생들 분 중에도 계세요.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또 남의 애를 가지고 이렇게 실제로 뭐 이진이랑 같이 저희 집 앞에 갔던 그 마트, 식자재 마트 어머님은 아직도 그렇게 알고 계세요. 왜냐면은 제가 그렇게 알게 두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종종 또 뭐 재료를 사러 가면 아유 애기는 어디 있어요? 아, 엄마랑 있어요. 약간 이렇게. 어머님께는 아직 유튜브라는 것이 닿지 않는 곳에 계시기 때문에 예쁜 아기 아빠인 척하고 있습니다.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 다음 곡은 좀 템포를 올려서 가보겠습니다.